다음은 소득기술과 소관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 진행하겠습니다. 이병영 소득기술과장님 나오셔서 수정 예산안을 포함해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소득기술과장 이병영입니다. 네, 소득기술과 제이의 추경 예산안 설명자료를 보고드리겠습니다. 기정예산안 이십팔억 삼천팔십삼만 이천 원보다 일억 십팔만 삼천 원이 증액된 이십구억 삼천백일만 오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자료 사백이십삼 쪽에서 이십사 페이지 안성맞춤랜드 활성화 추진의 청사관리 일반 운영비로 백이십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사백이십오에서 사백이십육 페이지 쾌적한 안성맞춤랜드 운영의 시설비 및 부대비로 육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사백이십칠 쪽에서 이십팔 페이지 쾌적한 안성맞춤랜드 운영 자산물품 취득비로 천오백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사백이십구 쪽에서 사백삼십 페이지 천문과학관 기술지원 시설비 및 부대비 천사백구십육만 원과 자산물품 취득비 팔백오십이만 삼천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제이의 추경예산안 보고를 마치고 이어서 소득기술과 제이의 추경예산 수정안에 대해서 또 보고드리겠습니다. 제일 차 수정예산 사업설명서 오십팔 쪽에 오십구 페이지의 쾌적한 안성맞춤랜드 운영 일반 운영비 천만 원과 시설 및 부대비 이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제이의 추경예산 및 제일 차 수정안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병영 소득기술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 보고는 미리 나눠드린 검토 보고서로 대신합니다. 배석하신 팀장님들께서는 보충 설명을 하실 경우에는 직위와 성명을 먼저 말씀하시고 발언하십시오. 위원님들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 질의하십시오. 반인수 위원님 말씀하세요.
<coughs> 글램핑 이게 설치한 지가 얼마 된 거죠?
글램핑 설치장이요?
거기 설치가 얼마, 얼- 얼마 된 거죠? 글램핑 설치한 게?
글램핑 때는 천, 대당 한 삼천만 원씩 해서
아니 그게 아니고 설치한 지가
이천십육 년도에 저희들이 예, 캠핑장 조성은 이천십사 년도에 조성을 했고요.
십육, 십칠, 십팔. 그럼 설치된 게 십육 년에 설치됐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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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이게 교체를 계속 삼 년마다 한 번씩 해야 되는 건가요? 천막 교체가?
아, 천막이 이제 국산하고 중국산이 두 개를 설치되어 있는데요.
음.
예, 중국산은 지금 지-, 지질이 좋아서 잘 쓰고 있는데 국산 게 지금 변질이 되고 자꾸 찢어져서 예, 예, 그래서
국산게 안 좋아가지고. 그럼 애초에 왜 그렇게
음, 그래서 이제 국도비 매칭 사업으로 사업 설명해가지고 이제 삼천만 원 따다가 그래서 이제 소화전까지 해서 설치하는 겁니다.
아니 그거는 음, 알고 있는데 그럼 이게 삼 년마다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저기 한 건지 해서 그런 건 아닌 거죠?
아니, 국산 게 지금 잘못돼가지고 그걸 이제 교체하는 것만 하겠습니다.
그거만 그런 거죠? 음, 이상입니다.
네. 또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안정열 의원님.
네, 안정열 의원입니다. 맞춤랜드 관리에서 어, 안성 맞춤랜드 가로등 정비 육십, 육십 개소라는데 가로등 정비 육십 개라는데 이거는 뭐예요?
현재 가로등에 한 백십사 개 정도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예.
현재 지금 불량되어 있는 건 육십 개소를 금년도에 수리를 하고 엘이디 등으로 교체를 하고 내년에 나머지는 또 주-, 교체를 할 예정입니다.
아, 이거 맞춤랜드 이 가로등은 아, 우리 그 기술과에서 하는 거예요?
예, 랜드를 어째 기술과에서 다 보고 관리를 하니까 거기까지 다
어, 건설과에서 같이 하는 게 아니라?
예, 예.
음. 아, 근데 어디 그렇게 육십 개씩,
가로등이 총 백십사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거기.
육십 개만 이제 엘이디로 교체한다?
예, 예, 그, 예, 고장나 있는 거 일단 육십 개소를 수리를 하고 나머지 전체 나머지는 내년에 이제 엘이디 등으로 다 교체를 방-, 방침입니다.
음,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네, 추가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없으십니까? 지금 랜드 관리에서 지금 가로등 정비 말씀이 있으셨는데 용역을 한 다음에 정비를 하겠다는 계획이신 거잖아요.
용역이 아니고요. 즉,
여기 추진 계획에는 시월에 가로등 정비공사 용역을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사업을 실시하는 걸로 계획이 나와 있어서요.
아, 현재 고장나 있는 건 이제 수-, 수리하려고 지금 예산을 올린 겁니다. 예.
음. 아, 이 지금 설계 용역해서 진행을 하신다는 그 내용이, 내용인 거죠, 그러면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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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사백이십구 조 천문과학관 운영 및 관리 부분 지금 한 이천삼백사십팔만 원 지금 증액했는데요.
예, 예.
내용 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잘,
어, 천문과학과 망원경 구동장치에 수-, 그 고장이 나가지고 수리비로다가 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 교육장이 조-, 조성돼 있습니다. 거기 빔 프로젝트가 하도 오래돼가지고 그 연동이 안 돼가지고 그걸 교체하는 비용을 넣었습니다.
음, 그러면 빔 프로젝트는 사실상 뭐 화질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주로 그 교육용 프로그램, 교육 프로그램이 좀 많이 그 진행되는 것이죠?
예, 교육용 프로그램. 예, 예. 예, 예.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소득기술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 마치겠습니다. 이병영 소득기술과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